역사에는 모든 것이 동시에 무너지는 것처럼 보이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정치는 혼란스러운 분쟁 속에서 분열되고 경제는 극단 사이를 오가며 흔들리며 점점 더 길을 잃어가는 사회는 희망이 어디에 있는지도 잊어버리기 시작합니다. 2025년 이 조용한 붕괴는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듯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불확실성의 한가운데서 멀리서 들려오는 한 목소리가 나타납니다. 그 목소리는 소란을 일으키기보다는 각성을 일으키려 합니다. 젊지만 오래된 지혜를 지닌 목소리, 다가올 일들만이 아니라 이미 보이지 않게 움직이고 있는 것들에 대해 말하는 목소리입니다. 그 목소리의 주인공은 아비갸 아난드입니다. 전 세계적인 사건들을 놀라운 정확성으로 예견한 인도로 잘 알려진 이 예언자는 이번에 새로운 계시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특정한 영토, 크기는 작지만 운명은 거대한 곳을 향해 시선을 돌렸습니다. 그의 말 속에서 한국은 조연이 아닌 국가적 변화를 넘어서 문명적 변혁의 신경중추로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가 묘사하는 것은 정치나 경제의 경계를 넘어서는 것입니다. 그것은 의식의 변화, 인류의 운명에서 한국이 맡게 될 역할의 전면적 재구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점은 그의 말에 따르면 이 과정은 이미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순환은 위대한 지도자들의 힘에 의해 열리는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그 반대자들의 실패에 의해 열릴 것입니다. 아난드에 따르면 한국의 비범한 성장은 지도자들의 미덕뿐 아니라 새로움을 거부하는 자들의 눈에 띄는 실수들에 의해서도 추진될 것입니다. 극단적이고 시대에 뒤떨어진 반대 세력의 비이성적인 태도들이 의도치 않게 국민에게 진정한 길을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별이 더 강하게 빛날 수 있도록 해주는 밤처럼 그 대조가 집단의식을 더 현명한 선택으로 이끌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역설이 아니라 바로 변화를 움직이는 동력이 될 것입니다. 그는 이 새로운 시대가 한 신비한 인물에 의해 이끌릴 것이라 말합니다. 그를 새벽을 여는 자라고 부릅니다. 이 지도자는 평범한 사람이 아닐 것입니다. 그는 동양의 깊은 지혜와 서양의 실용적 사고의 명료함을 함께 지닌 인물입니다. 물처럼 유연하고 산처럼 흔들림 없는 존재. 그의 존재감은 거창한 말이 아니라 침묵 속에서, 일관성 속에서 모범을 통한 에너지로 느껴질 것입니다. 그의 얼굴은 처음에는 알아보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의 조용한 사명이 잠든 시대의 희망을 깨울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지금 시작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미래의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현재의 문제입니다. 신호는 어디에나 있습니다. 세계를 떠받치던 구조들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절대적인 진실들이 눈앞에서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소용돌이의 중심에서 한 줄기의 빛이 나타납니다. 상처 입고 분단되고 위협받았지만 결코 파괴되지 않은 장소, 한국. 전쟁과 분열의 흔적이 남아있지만 이제 화해와 지혜, 부활의 상징으로 다시 일어서는 땅입니다. 아난드는 이 움직임을 본질로의 회귀라고 설명합니다. 하나의 영적 순환이 끝나고 새로운 순환이 시작되는 일종의 주기입니다. 이 새로운 주기 속에서 한국은 단순한 국가가 아닙니다. 상징기자 다리이며 거울이 될 것입니다. 분단의 상처는 통합의 의식으로 치유되고 한때 장애물처럼 보였던 고통은 각성의 과정으로 인식될 것입니다. 한국은 더 이상 분단으로 정의되지 않고 내면의 재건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아비갸 아난드는 수천 년간의 천체 관측에 기반한 정교하고 계산된 움직임을 묘사합니다. 각각의 행성 결합이 시대의 무게를 지니고 있다고 그는 말합니다. 그의 예측에 따르면 2025년 7월에서 9월 사이 목성과 금성의 정렬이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점성술적 힘 때문이 아니라 정확히 그 시점에 한국이 영적으로 각성되어 그 부름에 응답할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정렬은 연쇄적인 변화의 시작을 알립니다. 첫 번째 변화는 조용하지만 결정적일 것입니다. 집단 인식의 변화입니다. 사람들은 겉모습 너머를 보기 시작할 것입니다. 전통적 구조에 대한 맹목적인 신뢰는 점차 일관성, 목적, 말이 아닌 모범으로 영감을 주는 리더십에 대한 추구로 바뀔 것입니다. 이미 예언된 새벽을 여는 자는 약속이 아니라 존재감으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는 언론에 의해 떠들썩하게 주목받지 않을 것이며 정당에 의해 추대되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는 에너지로, 혼란 속에서도 잔잔함을 유지하는 태도로, 그리고 나뉘어진 것을 하나로 묶는 능력으로 인식될 것입니다. 아난드는 이 지도자를 과거에 반대하는 사람이 아닌 과거를 변화시키는 인물로 묘사합니다. 그는 동양 철학의 가장 깊은 지혜와 서양 이성의 명료함을 융합하는 능력을 지녔습니다. 그는 단지 지도자가 아니라 새로운 세대의 의식을 대표합니다. 그의 등장은 권력에 대한 욕망이 아니라 피할 수 없는 사명의 부름에서 비롯됩니다. 그의 존재는 조용하지만 사회의 결을 서서히 변화시키기 시작합니다. 마치 폭풍 전에 스쳐 지나가는 미풍처럼. 이와 동시에 아난드는 그의 예언 중 가장 대담한 부분을 밝힙니다. 한국의 경제적 부상은 고립된 기적이 아니라 진화를 거부하는 세력의 쇠퇴에 따른 직접적인 결과라는 것입니다. 극단적인 언행과 시대착오적 행위로 나라를 과거에 묶어두려는 집단은 자신들이 의도한 바와 정반대의 결과를 낳게 될 것입니다. 그들의 실패, 오만, 새 시대와의 단절은 오히려 국민에게 현실을 직시하게 하는 거울이 됩니다. 바로 이 대조가 한국 사회가 의식의 도약을 이루는데 결정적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국민은 더 이상 공포의 수사에 조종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부정적인 예시에서 비롯된 명료함에 의해 움직이게 될 것입니다. 이 전환은 거의 동시에 경제에 반영되기 시작합니다. 아난드에 따르면 2026년부터 새로운 단계가 시작되며 그는 이를 공존의 경제라고 부릅니다.
이 체계에서 국제자본은 한국을 단순한 수익의 터전이 아닌 안정성, 혁신, 윤리를 위한 비옥한 땅으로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신뢰가 증가하고 투자가 급증하며 한국은 기술이나 문화의 생산지를 넘어 새로운 문명 패러다임의 기준으로 부상합니다. 그는 2027년부터 한국이 공식적으로 G7에 초대될 것이라 예측합니다. 이는 세계 질서를 형성하는 소수 국가들 속으로의 진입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이 상승이 세계 평화의 시기가 아닌 오히려 정치적 붕괴와 사회적 혼란, 불신의 물결 속에서 이루어진다는 점입니다. 한국은 이 낡은 시스템의 붕괴 속에서 조용한 등대처럼 균형의 중심점으로 떠오릅니다. 이 새로운 역할의 여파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아난드는 한국 문화가 전례 없는 확장을 겪을 것이라 말합니다. 과거에는 K-팝이나 드라마가 한국의 이미지를 세계에 전달했다면 이제는 문학, 철학, 영성이 국경을 넘어설 것입니다. 세계는 현대 서구 문명이 풀지 못한 딜레마에 대한 해답을 한국에서 찾기 시작할 것입니다. 한국은 균형 있고 의식적이며 인간적인 새로운 삶의 방식의 기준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이 전환은 한국의 지리적 재구성까지 이끕니다. 아난드는 새로운 수도가 등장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단지 지리적 기준이 아니라 상징성을 바탕으로 선택될 것입니다. 현재의 수도는 역사적이지만 여전히 분단과 단절의 기억을 짊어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중심지는 통일된 한국의 심장이 될 것입니다. 남과 북, 과거와 미래, 아픔과 치유가 만나는 지점. 이 도시는 단지 행정수도가 아니라 영적 중심지, 의식으로 다스리는 시대에 살아있는 상징이 될 것입니다. 예언자는 한국의 변화가 고립된 것이 아니라고 강조합니다. 이는 아시아 전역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중국은 내부의 단절에 직면하고 스스로의 경직성에 질식하며 일본은 조용한 문화적 소멸의 과정을 겪는 동안 한국은 기준점이 됩니다. 전통과 현대, 영성과 기술, 과거와 미래를 결합한 새로운 모델의 창조자, 중재자, 평화의 전달자가 될 것입니다. 한때 견고하고 예측 가능했던 제국들의 무대였던 아시아는 이제 깊은 불균형의 중심으로 변합니다. 젊은 인도 예언자는 명확히 묘사합니다. 영원할 것 같았던 것은 무너지기 시작하고 연약해 보였던 것은 꽃을 피우기 시작합니다. 힘의 균형이 역전됩니다. 이 모순의 장에서 한국은 자리를 찾습니다. 공격적인 강국이 아니라 위기의 대륙 속에서 균형의 중심으로. 중국에서는 용의 꿈이 내부에서 시작된 악몽으로 깨어납니다. 과거 세계에 보여졌던 신실크로드의 진보는 아난드의 말에 따르면 황금빛 덫으로 드러납니다. 통제와 경직 위에 세워진 구조는 자만의 무게에 짓눌려 붕괴되기 시작합니다. 수십 년간 침묵을 강요받은 민중이 불안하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예언자에 따르면 반란의 바람은 외부가 아닌 제국 내부에 보이지 않는 가장자리에서 시작됩니다. 티베트와 신장과 같은 언론에 잊히고 권력에 침묵당한 지역들이 되돌릴 수 없는 단절의 주기를 열 것입니다. 아난드는 이 과정을 조용히 자라나 끝내 아무도 끌 수 없는 화염이 되는 불꽃에 비유합니다. 과거를 붙들려는 중국은 결국 현재를 잃게 될 것입니다. 일본에서는 격렬한 붕괴가 아닌 느린 해체의 양상이 나타납니다. 한때 기술 혁신의 상징이었던 국가는 이제 스스로의 정체 속에서 무너지고 있습니다. 수년간 경고되었던 인구 폭탄이 조용히 터지기 시작합니다. 고령화와 영적 갱신의 부재는 나라를 이름 없는 우울 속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한때 세상을 뜨겁게 달구던 혁신의 불꽃은 이제 잊힌 재가 되어갑니다. 아난드의 말에 따르면 해가 뜨는 나라는 이제 전통이 새로움을 억누르고 문화가 무관심에 무릎 꿇는 마비의 그림자에 덮이게 될 것입니다. 한때 지켜주던 바다는 이제 고립의 장벽이 되고 일본의 국제적 목소리는 오래된 메아리처럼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이 혼돈과 쇠약의 풍경 속에서 한국은 빛으로 떠오릅니다. 힘으로 강요하기 때문이 아니라 주변의 몰락과 대조되는 태도를 보이기 때문입니다. 수천 년의 지혜와 현대의 적응력을 겸비한 새로운 한국의 리더십은 지배가 아닌 통합을 추구합니다. 예언자가 새벽을 여는 자라 부른 이 새로운 지도자는 타인의 붕괴를 우월감이 아닌 전략적 연민으로 바라봅니다. 그는 개입하지 않습니다. 기다립니다. 신호를 듣습니다. 그리고 적절한 때에 행동합니다. 그의 비전은 명확합니다. 한국은 단순한 번영 국가가 아닌 아시아 재건의 축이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 그는 조용한 영적 외교 정책을 시작합니다. 강요된 협정이 아니라 가치 기반의 동맹을 창출합니다. 군사 동맹이 아니라 의식의 협약을 제안합니다. 그는 진정한 리더십이 강요가 아니라 일관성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은 구하지 않아도 타국들이 스스로 균형을 찾기 위해 찾아오게 됩니다. 아난드는 이 새로운 한국 지도자가 처음에는 이질적으로 보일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의 언어는 전통적인 정치 기준으로는 너무 미묘하고 그의 존재는 쇼에 익숙한 눈에는 너무 조용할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 비간교의 부재가 그를 신뢰받게 할 것입니다. 그는 협상 테이블에서 승리를 추구하지 않고 조화를 추구합니다. 자신을 구세주로 내세우지 않고 더 큰 시대의 종으로 자처합니다. 그리고 서서히 다른 나라의 지도자들은 필요해서가 아니라 알아보고 자발적으로 그와 동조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한국 내부에서도 이 자세는 예상치 못한 결실을 맺기 시작합니다. 세대 갈등, 불평등, 지역 간 경쟁으로 나뉘었던 사회가 하나의 중심점을 발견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이념의 강요가 아니라 위에서부터 오는 영감 덕분입니다. 위에서 보여지는 본보기가 아래에서 꽃을 피우기 시작합니다. 아시아의 강대국들이 무너지는 동시에 한국은 영적 뿌리에서 힘을 찾습니다. 아난드는 이를 민족 정신의 부활이라 표현합니다. 이는 어떤 정치 전략을 초월하는 것으로 오래된 것에 대한 피로와 진실한 무언가에 대한 갈망에서 태어난 각성입니다. 한편 국제 포럼에서는 한국의 태도가 점점 두드러지기 시작합니다. 지혜로운 중립성과 도덕적 확고함이 결합되어 한국은 과거에는 대립하던 진영 사이를 연결하는 다리로 변모합니다. 예언에 따르면 세계가 새로운 세계대전의 그림자 속으로 빠져들 때 희망의 실을 붙잡고 있는 것은 한국일 것입니다. 무기로가 아니라 중재로, 힘이 아니라 지혜로. 아난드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는 한국이 아시아의 붕괴 속에서 부상하는 것이 특권이 아니라 사명이라고 단언합니다. 그리고 이 사명은 책임을 요구합니다. 새로운 지도자는 과거 제국들의 실수를 반복할 수 없음을 깨달을 것입니다. 그는 팽창이나 패권을 추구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21세기의 진정한 리더십이 영적인 것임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문화의 뿌리에 굳건히 발을 디디고 동시에 하늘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이 이미 드러난 것 같을 때 아비갸 아난드는 더 깊은 베일이 아직 남아있음을 보여줍니다. 그가 한국에 대해 밝힌 내용은 단지 경제 성장이나 외교적 영향력, 사회적 진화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에 따르면 진정한 변화의 절정은 한반도의 완전한 통일과 함께 올 것입니다. 그것은 관료실에서 서명된 정치적 합의로도 전략적 이익에 따른 강제 병합으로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논리를 초월하는 보이지 않는 힘에 의해 인도되는 피할 수 없는 융합이 될 것입니다. 조약을 넘어서며 영혼에 도달하는 통일입니다. 예언자는 이 순간을 수십 년의 분단 끝에 말이 아닌 눈빛으로 서로를 알아보는 형제들의 조용한 융합으로 묘사합니다. 그는 이 재회의 첫 씨앗이 2026년 초에 예정된 거의 예측 불가능하지만 반드시 일어날 운명적인 사건에서 뿌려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외부의 압력이 아니라 내부로부터의 충동에 의해 북한의 경직을 깰 것입니다. 마치 민족의 영혼 자체가 세대를 건너 잠에서 깨어나는 것처럼 이 개방은 점진적이지만 되돌릴 수 없는 흐름이 될 것입니다. 위협이 아니라 희망이 그 동력이 될 것입니다. 이 희망은 자라나며 2027년에는 가시적인 힘으로 변하게 됩니다. 아난드는 북한이 변화된다고 말합니다. 강요가 아닌 통합에 대한 욕망으로 이념적 장벽들이 무너지기 시작하고 함께 오래된 두려움들도 사라집니다. 이 과정이 2030년대 초의 절정에 이르면 통일은 더 이상 가능한 일이 아니라 필연적인 일이 됩니다. 자연스러운 흐름, 시간과 운명의 응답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한국은 그리하여 새롭게 뛰는 심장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심장은 더 이상 서울에 있지 않을 것입니다. 서울은 역사적으로 풍부하지만 분단의 상처를 여전히 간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난드에 따르면 새로운 수도가 탄생할 것입니다. 그것은 단지 지리적 위치의 변화가 아니라 진동의 변화입니다. 북과 남의 균형 위에 세워진 상처가 더 이상 비명을 지르지 않고 조용히 치유되는 땅 위의 도시.
이 도시는 단지 행정의 중심이 아니라 새로운 가치들의 거울이 될 것입니다. 화해와 지혜, 공동의 목적을 상징하는 공간입니다. 그곳에서 새벽을 여는 자라 불리는 새로운 지도자는 단지 한 국가를 이끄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이상을 이끌 것입니다. 그의 존재는 법령이나 선전이 아니라 극단을 조화시키는 능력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는 오래된 것과 새로운 것, 고통과 치유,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사이에 연결고리가 될 것입니다. 그의 가장 큰 유산은 권력이 아니라 민족 전체의 영혼을 고양시킨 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이제 통일된 새로운 한국은 더욱 강한 숨결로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아난드가 밝힌 가장 대담한 계시가 등장합니다. 바로 역사적 영토의 회복입니다. 한때 고구려와 발해 같은 왕국의 일부였던 잃어버린 땅들이 그 뿌리를 지닌 민족에게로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정복이 아니라 예언자가 순환의 귀환이라 부른 힘의 재배열에 따른 것입니다. 간도 지역과 만주의 넓은 평야, 피와 역사가 새겨진 그 땅들은 영혼의 지도로 다시 한민족에게 돌아옵니다. 전리품이 아닌 오랜 분리 끝에 다시 하나 된 몸의 자연스러운 확장으로. 이 시점에서 세계는 마침내 숨겨졌던 진실을 보기 시작합니다. 한국은 더 이상 단지 극복의 상징이 아니라 방향을 제시하는 나침반으로 여겨집니다. 전쟁과 분단, 위협을 견뎌낸 이 나라는 이제 치유와 재건, 균형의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세계의 시선이 한국을 향할 때 그들은 더 이상 기술이나 음악, 혁신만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그들은 지혜를 찾습니다. 의미를 찾습니다. 정신과 물질이 조화롭게 공존하는 사회 모델을 찾습니다. 한편 세계는 그 어느 때보다 깊은 어둠 속으로 빠져들기 시작합니다. 아난드는 2029년부터 2032년 사이 인류는 가장 고통스러운 시험을 겪게 될 것이라 예언합니다. 축적된 혼란과 낡은 제국들의 오만이 결국 세계적 규모의 전쟁으로 이어집니다. 지정학적 지도가 다시 그려지고 일부 국가는 역사 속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나 그 혼돈의 한가운데서 한 조각의 평온함이 남습니다. 상처 입었던 한반도가 이제는 회복되어 피난처가 됩니다. 한국은 단지 파괴를 피하는 나라가 아니라 재건을 위한 마지막 연결고리가 됩니다. 이 종말적 풍경 속에서 이미 세계적으로 침착함으로 인정받은 한국의 새로운 지도자는 예상치 못한 역할을 맡게 됩니다. 그는 군대를 이끌지 않습니다. 그는 언어를 이끕니다. 군사동맹을 맺지 않고 평화협정을 이끕니다. 세계적 충돌의 절정에서 하나의 회의가 소집됩니다. 바로 한국 땅에서 지친 지도자들, 무너진 국가들, 상처받은 사회들이 모이는 만남의 지점, 바로 그 새로운 수도에서, 통일의 상징인 그곳에서 새로운 세계 협약이 탄생하게 됩니다. 아난드는 이 회의를 시간의 재시작이라 부릅니다. 세계가 자기 파괴 앞에서 새로운 길의 필요성을 깨닫는 순간, 그리고 그 길은 바로 한국 지도자의 존재 속에서 그려지기 시작합니다.
약속이 아닌 보편적 가치에 근거한 실질적 결정들, 존중, 균형, 연민, 목적. 그러나 한국은 우연히 이 역할을 맡게 된 것이 아닙니다. 예언자에 따르면 이는 자격으로 얻은 자리입니다. 분단을 견디며도 영혼을 잃지 않았고, 고통을 겪으며도 믿음을 잃지 않았으며, 어둠 속에서도 빛을 지켜낸 덕분입니다. 공동체 정신과 연대의 전통을 간직한 한국 민족은 마침내 국가의 진정한 보물로 드러납니다. 그것은 땅도 자원도 아닌 기다릴 줄 알고 견딜 줄 알고 마침내 길을 인도할 줄 아는 민족의 영혼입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모든 것이 명확히 드러납니다. 이 예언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부름이었습니다. 아무리 작은 나라라도 깨어있는 영혼과 함께 걸을 때 가장 위대한 나라가 될 수 있다는 상기. 아무리 분열된 민족이라도 희망을 유지하면 하나로 합쳐질 수 있다는 상기. 종말 속에서도 시작은 태어날 수 있다는 상기. 그리고 그 시작은 이름을 가집니다. 얼굴을 가집니다. 길을 가집니다. 그것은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태어납니다. 그것은 영원히 견뎌낸 그곳에서, 한국에서 태어납니다. 세계는 깊은 정화의 순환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강대국들은 외부의 적이 아니라 내부의 모순으로 인해 무너지게 됩니다. 아난드가 예언한 전쟁은 필요한 폭풍처럼 지구를 휩쓸 것입니다. 그러나 천둥 속에서도 한 목소리가 또렷하게 울려 퍼질 것입니다. 가장 크지는 않지만 가장 명료한 목소리. 왜냐하면 명료함은 소리의 크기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진실에서 오기 때문입니다. 그 목소리는 한국의 것입니다. 고대의 것입니다. 동시에 새로운 것입니다. 그림자 속에서도 살아남아 빛의 길을 가르치는 민족의 목소리, 끝을 본 것이 아니라 다시 시작할 줄 아는 민족의 목소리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지나가고 옛 세계의 재가 마침내 가라앉고 지친 인류가 새로운 방향을 찾기 시작할 때 그 해답은 더 이상 거대한 제국들로부터 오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오랫동안 작게 여겨졌던 땅, 그러나 영적으로는 이미 거대했던 땅에서 오게 될 것입니다. 그때 한국은 새로운 원의 중심이 됩니다. 단지 지리적 중심이 아니라 에너지적 중심, 지구의 정신을 위한 새로운 축이 됩니다. 그리고 사실 이것은 언제나 쓰여 있었던 운명이었습니다. 별들 속에, 옛 책 속에, 젊은 예언자의 말 속에, 그리고 결코 믿음을 잃지 않았던 조용한 한국인의 가슴 속에 이미 새겨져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주기는 지나가고 제국은 무너지고 지도는 바뀌지만 진실한 것은 언제나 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은 바로 그것입니다. 영속성, 정신, 방향.